좀 간다. 아니 저거 왜 이렇게 멋있게 잡지?
아, 임수빈이 잘한다 오늘.
나이스!
오케이, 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뛰어나가고, 뛰어나가고. 오케이.
내가 왔다 왔다.
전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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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력.
렘차! 렘차, 렘차, 렘차! 아이고! 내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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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케이, 내가 보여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우.
맞아. 오케이. 들어왔어요, 들어왔어. 볼 쏘다, 볼 쏘다, 볼 쏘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좋아, 좋아. 같이 만나 이거 좋아.
오케이.
야, 이거 펜 종이 표정 봐. 아, 뭔가 좀 깔끔하게 깔끔하게 나는데 그래도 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종이나 봤지? 그 냄새만 맡아도 가잖아.
다시. 오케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전력. 그래.
앞에 줘, 앞에 줘, 앞에 줘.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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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됐어, 이거 받았어, 이거 받았어.
이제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오케이. 이쪽, 오케이. 천천히 달려.
전력, 전력, 전력.
괜찮아, 낮게 던져, 낮게. 높아서 그래, 높아서, 높아서.
아, 지금 어딨어? 아유.
맞아도 돼, 맞아도 돼, 여기.
제
네.
집중 집중. 이거 집중. 아 까비. 야.
아 집중 안 가네.
아 집중 까비.
이걸로 가 이걸로. 오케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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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좋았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왔어 왔어 잘하지.
수비 수비.
안돼 안돼.
D D D D D D D D 센터. 아.
거기까지 거기까지 거기까지.
나이스.
시간 시간 시간.
괜히 불외우가 아니라니까.
상위 상서야 또 상위 상서.
기영아 너 나가기 전에.
제대로 걸렸어.
너 그거 3분이었으면 1점이야 이거. 그러니까 나가는 게 중요한 거야.
오케이.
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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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바. 어. 슛! 오케이.
내게 이런 느낌이었구나.
가볍게 가자, 가볍게. 짧게.
일단.
역시. 그래 그래. 내가 안짜리 목장이다. 시원하다 시원해. 강민이보다 시원하다. 강민이보다 시원하게 쳤어.
시간! 네, 천천히.
아이 좋아.
야, 오늘 홈런 탔어. 자, 가자. 세컨! 퍼스트야! 알았어, 퍼스트! 퍼스트! 가자! 오케이. 원바운드!
바운드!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스피커! 스톱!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좋아.
이리 가야 돼!
가봐!
왔어요, 하나!